헝그리앱 티비.
반헬싱보다 더 짜릿한 퇴마사가 돌아왔습니다. 해미몽 게임즈의 악마 사냥꾼 빅터 브랜이 피씨 한글판으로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Demons for a living.
빅터 브랜은 악마가 창궐한 도시 자고라비아를 무대로 악마 사냥꾼 빅터의 모험을 그리고 있죠.
It's a lonely trade, but when the job is done, monster is the ones you hunt.
쿼터뷰 시점으로 진행되는 스테이지에서 적들을 물리쳐야 하는 롤플레잉 게임 빅터 브랜.
Some demons are mindless. Those are the easy ones.
게이머는 악마의 힘, 무기와 아이템, 운명카드, 복장 등을 활용해야 하는데요. 여기에 강력한 스킬을 발동, 셀 수 없이 많은 적들을 격파하는 전투 액션을 체험할 수 있으며 온라인 협동 모드를 통해 친구들과 함께 스토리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액션 알피지 게임이라고 하면 액션보다는 그냥 뭐 퀘스트를 수행하고 던전을 탐험하고 또는 이동하고 그런 또 부분에 좀 치중이 돼 있는데, 빅터 브랜은 조금 액션에 좀, 좀 치중이 돼 있어서요. 여러 가지 필살기를 구사하고 콤보 기술 구사하면 어, 좀 일망타진할 수 있는 어, 그런 호쾌한 액션이 준비되어 있는 게임.
주인공인 빅터는 악마 사냥꾼인 퇴마사로서 도시 자고라비아를 정화하기 위해 악마들과 사투를 펼치고 검, 둔기, 낫, 샷건 등 다양한 종류의 무기는 물론 강력한 데몬 파워까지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데요.
Fierce and cunning warriors. Fearless and ancient machines of destruction.
여기에 하드한 알피지에서 필요한 구르기와 점프 기능까지 탑재, 전투의 액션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게임에 좀 코믹한 요소들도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좀비들과 이제 전투를 치르다 보면 뭐 좀비와 같이 강남스타일 춤을 추는 뭐 그런 코믹한 요소도 있으니까요. 한번 예, 뭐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떼로 몰려오는 악마를 한 번에 퇴치하고 긴장감 넘치는 전투를 느낄 수 있는 빅터 브랜. 올 여름 빅터 브랜과 함께 짜릿한 전투 액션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헝그리앱 티비.